가끔은 번화한 도시를 벗어나 하늘에 무수히 떠있는 별을 바라보는 상상 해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맑은 날 밤에 거리의 불빛에서 멀리 벗어나면 하늘에 떠있는 수천 개의 별을 볼 수 있죠. 그리고 그 안에는 하나의 특별한 천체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옆에 있는 안드로메다 은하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맞아요. 안드로메다 은하는 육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거대한 은하는 지구에서 이백오십만 광년 거리에 있으며 약 일조 개의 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은하의 이 점 오 배에 해당합니다. 우리에게 보이는 것은 안드로메다의 가장 밝은 중심부뿐인데요. 하지만 만약 안드로메다의 원반도 볼 수 있었다면 밤하늘에서 안드로메다는 가장 큰 천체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 크기가 보름달의 여섯 배거든요. 안드로메다는 아름답고 멀고 그리고 위험합니다. 우리가 지구상의 작은 문제로 바쁜 와중에도 안드로메다는 우리를 향해 초당 백이십 킬로미터씩 다가오고 있습니다. 만약 우주선이 이 속도로 날 수 있었다면 달까지 단 한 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안드로메다는 왜 우리가 있는 곳으로 오려고 하는 걸까요? 정말로 두 은하의 충돌은 피할 수 없는 걸까요? 이곳은 Topic입니다. 여기에 숨겨진 보물 같은 건 없는데 말이죠. 이 은하의 충돌은 도대체 언제 일어나고 그리고 태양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하 충돌의 과정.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분명 같은 장소에 머무르지는 않습니다. 지구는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태양계는 우리 은하의 중심을 돌고 있는데요. 은하수 자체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인근 은하와 함께 중심에서 회전하고 있는데 이 인근에도 은하는 많이 있습니다. 그 수만 오십 개 이상으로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것은 삼각형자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은하입니다. 이들 은하는 모두 국부 은하군이라는 하나의 은하단에 속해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안드로메다는 어떤 힘으로 인해 우리가 있는 곳으로 날아오고 있는 걸까요? 답은 우주의 구조에 있습니다. 혹시 유명한 미드 빅뱅 이론에 나오는 오에스티를 아시나요? Our whole universe was in a hot dense state. 우리의 우주는 뜨겁고 밀집된 상태였다. 즉 최초의 우주는 특이점이라는 한없이 압축된 점이었습니다. 그 후 약 백사십억 년 전부터 팽창을 시작하게 됩니다. 현재도 계속되고 있는 이 과정을 추진하는 힘이 바로 다크 에너지로 이것이 사방으로 공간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는 그 외에도 또 하나의 큰 힘이 있습니다. 바로 중력이죠.
규모가 크면 중력은 우주의 팽창에 밀려 모든 물질을 다시 제자리로 되돌릴 수는 없지만 비교적 짧은 거리에서는 중력이 더 낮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속한 국부 은하군에서 모든 은하의 위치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이 중력이죠. 시간이 지나면 다른 은하단은 우리에게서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볼 수 없지만 국부 은하군 내부에서는 밀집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모든 은하는 하나로 합쳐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드로메다 역시 우리에게로 날아오고 있는 것이죠. 이런 대규모 충돌은 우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현상입니다. 과학자들은 심지어 은하단이 서로 충돌하고 있는 상황까지도 관측했는데요. 이때 충격파가 발생하고 가스가 압축되면서 새로운 밝은 항성이 만들어졌으며 그야말로 웅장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게다가 안드로메다 역시 과거에 이미 적어도 두 개의 은하를 삼켰습니다. 삼켜진 은하는 안드로메다보다 훨씬 작았고 마치 거미줄에 얽힌 듯 서로 전혀 다른 방향에서 당겨졌습니다. 그러니 말하자면 안드로메다는 연쇄 은하 살해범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안드로메다가 우리 은하와 충돌한다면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안드로메다 대 우리 은하. 우선은 은하의 구조에 대해 복습해 보겠습니다. 안드로메다도 은하수도 소용돌이 모양으로 되어 있으며 중심에는 초거대 블랙홀이 있습니다. 이 은하의 주위에는 헤일로가 있습니다. 헤일로는 암흑물질과 희박한 가스와 항성으로 이루어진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입니다. 이 영역은 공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눈에 보이는 은하의 경계보다 훨씬 더 넓게 퍼져 있습니다. 또 눈에 보이는 이 부분은 먼지와 가스와 성단으로 이루어진 원반입니다. 멀리 떨어진 곳에서 은하를 보면 많은 별이 빈틈없이 촘촘히 밀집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은하의 별들 사이에는 광년으로 나타날 정도의 거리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안드로메다와 은하수가 충돌할 때는 적어도 별들이 서로 부딪히면서 시작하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중력의 영향으로 인해 많은 별들이 은하 간 공간에 내던져질 것입니다. 십이 퍼센트의 확률로 태양계도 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그 무렵까지 우리가 아직 지구상에 존재했다고 해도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조차 눈치채지 못할 겁니다. 다만 밤하늘의 별이 상당히 적어질 뿐이겠죠. 그리고 인류가 운이 좋다면 은하 간 공간에 내던져지지 않고 안드로메다와 은하수의 합체로 형성된 새로운 은하 한 구석에서 살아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새로운 은하는 타원 형태가 될 것입니다. 그럼 이런 충돌은 도대체 언제 일어나는 걸까요? 삼십억 년 후 안드로메다는 현재 우리가 은하수의 나선팔을 보는 것과 같은 밝기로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에서 오십억 년 후 두 은하는 합쳐져 하나가 될 것입니다. 즉, 충돌은 한순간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수백만 년에 걸쳐 일어납니다. 안드로메다와 은하수의 중심은 춤을 추듯 서로의 주위를 회전하다가 최종적으로 밝은 퀘이사를 형성하면서 부딪히는 거죠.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수십억 년이나 앞날의 일을 천문학자들은 어떻게 예측할 수 있는 걸까요? 일 세기 전 과학자들은 안드로메다가 다른 은하인 줄 모르고 우리 은하에 속하는 어떤 천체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에는 이 논제를 둘러싸고 히버 커티스와 할로 셰플리 사이에서 논쟁이 벌어지기도 했죠. 이 두 천문학자는 이런 성운의 성질과 우주의 크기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셰플리는 우주 전체에 우리 은하 하나만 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백 년 전 일이지만 당시 과학자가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이 논쟁에 종점을 찍은 것은 에드윈 허블이었는데요. 허블은 안드로메다 안에서 변광성을 발견해 그곳까지의 거리를 측정했고, 이에 따라 이 성운이 은하수 안의 성단이 아닌 은하수 밖에 있는 다른 은하임을 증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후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사실이 발견되면서 대다수의 은하는 우리에게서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냈지만 안드로메다만은 그렇지 않았죠. 이 사실은 도플러 효과, 즉 이동하는 파도의 발생원에서 나오는 파도의 파장과 주파수의 변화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파도의 발생원은 안드로메다 은하의 별을 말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과학자들은 안드로메다와 은하수가 어떻게 충돌하는지, 정면으로 충돌하는지 아니면 접선을 따라 서로 살짝 부딪힐 뿐인지는 오랫동안 모르고 있었습니다. 사실 어떻게 충돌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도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계산으로는 두 개의 은하 원반이 반드시 충돌한다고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없는데요. 하지만 적어도 두 은하의 헤일로는 서로 확실하게 부딪힙니다. 충돌의 시간 계산에 있어서도 다소 불확실한 부분이 있습니다. 안드로메다 옆에는 또 하나의 은하인 엠 삼십삼, 그러니까 삼각형자리 은하가 돌고 있기 때문이죠. 안드로메다와 삼각형자리 은하는 서로 천천히 가까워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삼각형자리 은하는 안드로메다의 궤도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우리와의 충돌은 오에서 육억 년 정도 늦어지게 되죠. 물론 사람의 눈으로 보면 이 기간은 매우 길지만 우주 규모로는 사소한 차이에 불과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아마 충돌하기도 전에 태양은 이미 적색 거성으로 변해 지구를 궤도에서 날려버릴 것이기 때문에 안드로메다가 접근했을 때 하늘의 장대한 광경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애초에 이 찬란한 우주쇼가 열리기 훨씬 전에 지구는 이미 생명이 살 수 없는 별이 되어 있을 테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제나처럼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우리에게는 수억 년이라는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시간 동안 무언가 도움이 되는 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은하수와 안드로메다의 합체에 의해 만들어질 미래의 은하에 딱 맞는 이름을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과학자들이 이미 한 가지 의견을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밀키웨이와 안드로메다를 각각 따서 밀코메다라고 하네요. 좀 단순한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이라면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을 것 같은데요. 좋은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